계단에 한 몇 번 주저앉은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치과 가기가 조금 많이 두려움을 좀 느꼈습니다.
이 바늘 들고 오갖고 자, 아, 입 벌리라고 할 때 그때 이 입을 못 벌리겠는 거예요. 겁이 나가지고.
많은 사람에게 치과 치료는 치료뿐만 아니라 두려움의 공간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과 공포증이란 말도 생겼죠. 아이부터 어른까지 치료를 미루는 이유가 됩니다.
우리 신체 중에 가장 예민한 부위가 치아와 잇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한 자극에도 고통을 느끼기가 쉽습니다. 잇몸이 안 좋은 환자의 경우 차가운 물과 바람에도 시린 현상을 느낄 정도로 매우 민감해 하십니다. 게다가 치과 치료는 눈을 가리고 소리도 굉장히 신경을 거슬리게 되는데 이런 기억이 트라우마가 되어 공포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치과를 두려워하는 건 사실은 불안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단이 아닌 증상인 거죠.
치과가 무서워 치료를 미루고 있다고요? 그렇다면 의식화 진정법으로 치과 공포증도 복잡한 임플란트 치료도 걱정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 너머에 기다리는 변화를 위해 치과의 문을 두드려 봅니다. 치아로 삶의 자신감을 다시 세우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이정헌 원장. 누구나 트라우마를 겪지만 그걸 넘어서긴 쉽지 않습니다. 김정숙 씨도 치료가 시급했지만 반복된 실패와 낯선 환경에 따른 치과 공포로 수년간 치료를 미뤄왔죠.
제가 이 몸이 너무 약하다더라고. 그리고 뿌리 자체도 없고. 그러면 이를 하나 임플란트를 하려니까 뿌리도 심어야 되고, 뿌리 심고 나면 그게 또 염증이 생겨가지고 또 수술해야 되고, 바늘 들고 오갖고 자, 아, 입 벌리라고 할 때 그때 이 입을 못 벌리겠는 거예요. 겁이 나가지고. 이게 염증이 좀 있는, 있는 상태에서 그 마취를 하니까 정말 그거 안 당해본 사람은 모를 거예요. 너무너무 아프더라고요.
막연한 불안과 과거의 경험에서 비롯되는 치과 공포증. 김정숙 씨는 입냄새와 앞니 고민으로 입을 자주 가렸습니다. 하지만 마취주사 생각에 치료는 엄두가 나지 않았죠.
과거의 치과 기억이 상당히 트라우마가 되셨고 그 공포와 불안감을 좀 줄이는 방향으로 좀 치과 치료를 받고 싶다, 임플란트 재수술을 받고 싶다, 이렇게 저희에게 말씀을 해주셨고, 임플란트를 열 개 가까이 하셨었는데 그 중에는 좀 임플란트 주위염이라는 그런 질환이 생기셔서 기존에 받았던 임플란트를 빼내고 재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 지금 상황이 되게 많았습니다.
이전 임플란트 부위의 주위염이 심해 재수술이 쉽지 않았습니다. 염증 조직이 크고 뼈가 많이 녹아 제거 과정도 까다로웠죠. 아래턱 치조골이 크게 소실되고 치아 맞물림도 무너졌습니다.
기존에 있는 임플란트를 제거를 하면서 뼈가 괜찮은 부분은 당일날 재수술을 진행을 했고, 뼈가 좀 좋지 않은 부분은 잇몸뼈 이식을 충분히 다시 해놓고 안정적이고 정확한 위치에 이제 수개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임플란트를 재식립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교합관계가 붕괴가 돼서 음식을 잘 못 씹는 환자분들은 일, 이 개월이 문제가 아니라 시간을 충분히 투자해서 안정적인 임플란트 수술을 하고, 그리고서 상부 임플란트 치과 보철물이 들어가서 양쪽이 균형 있게 잘 씹을 수 있도록 저희가 목표를 설정을 합니다.
이 년 전 치료를 시작해 모든 치료를 마쳤습니다. 치료가 어렵다던 말들에 포기하려던 찰나 이곳에서 의식화 진정법을 만나 희망을 찾았는데요. 마음 편히 받았던 치료, 그만큼 만족도도 높습니다.
또 조금 조금씩 세밀하게 교합을 조정해 가야 됩니다.
예, 예.
과거에는 이런 것들이 무너져 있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오늘 다르고 몇 달 있다가 다르고 또 달라요.
예, 예, 예.
그래서 조금씩 조절하면서 경과 관찰하면서 구강위생 관리 잘 하면 앞으로도 계속 잘 씹고 드실 수 있어요.
네. 아이고, 예, 예.
예, 예.
신경관 위에 임플란트를 안정적으로 심고 최종 보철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인상부터 달라진 게 확 느껴지시죠? 어, 같은 분 맞나 싶을 정도로 어려 보이고 자신감마저 넘쳐 보이네요.
대체적인 임플란트 보철 치료는 다 끝나셨고, 물론 이제 자연 치아에 대한 치료도 저희가 진행을 해서 다 종결이 돼서 약 한 오, 육 개월 정도 지나서 저희가 처음에는 이제 모든 치료가 종결되고 난 다음에 일 개월 경과 체크, 그 다음에 삼 개월 경과 체크, 그리고 육 개월 경과 체크, 그리고도 문제가 없다고 한다면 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이제 내원해서 관찰을 하게 되는데, 딱히 이제 임플란트 재수술을 한 부분에 뭐 임플란트 주위염이 생겼다거나 뭐 임플란트 보철에 파절이 생기거나 그런 부분은 관찰되지 않으십니다.
오늘 특별한 일이 있다길래 제작진이 뒤따라왔는데요. 삼십 년 넘는 식당 일에 치여 자신을 돌아볼 틈조차 없었지만 이제는 시니어 모델로 인생 후반전을 화려하게 수놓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빛나는 순간을 사진으로 기록할 건데요.
이가 없으니까 사는데 굉장히 불편했거든. 음식도 제대로 못 먹고 남 앞에 가면은 이제 이가 어금니가 없으니까 보이니까 입을 많이 안 벌리고 그게 습관이 돼가 지금도 입을 이렇게 벌리려 해도 잘 안 벌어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일을 해놓고 나니까 잘 씹히고, 첫째는 남 앞에 자신 있게 설 수 있고, 또 내가 모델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정말 무대에든 사람들 앞에든 자신 있게 갈 수 있는 그런 게 참 좋습니다.
전국을 무대로 시니어 모델 활동을 이어가는 김정숙 씨. 시니어 모델 학과 진학을 목표로 야간대학도 열심히 다니고 있는데요. 나이에 구애받지 않는 뜨거운 열정으로 자신의 꿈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반짝이는 조명 아래 자신감 넘치는 포즈를 선보이는 김정숙 씨. 주변에서 젊어졌다는 칭찬이 끊이지 않는데요. 주변에 칭찬이 쏟아지니 사는 재미도 덩달아 올라갑니다.
제가 다양하게 그 인물 촬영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오늘 촬영 오신 분께서는 엄청 잘 웃으시고 자신감 있게 엄청 잘해주셨어요. 보통 저연세 분들께서 그 미소를 잘 지으시거나 이를 활짝 드러내는 걸 잘 못하시는데 오늘 오신 분께서는 정말 자신감 있게 잘해주셨습니다.
카메라 앞이 두렵고 밥 한 끼가 힘들었던 시간은 지났습니다. 이제는 환한 미소와 예쁜 치아 덕분에 삶의 모든 순간이 달라졌는데요. 거울 앞에 서는 시간도 많아졌대요.
하나씩 뽑고 그대로 방치를 하다 보니까 잇몸이 이게 많이 좀 처지고 내려앉고 이래가지고 이를 하나씩 해도 이게 고르질 않았는데 지금 이가에 이 원장님 너무 기술이 좋, 좋은 걸 너무 감사한 걸 느끼는 거예요. 이가 진짜 이래 바르게 너무 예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남 앞에서도 떳떳하게 웃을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그런 게 너무 좋습니다.
사 년 전 힘들었던 기억 이후 박동영 씨에겐 치과는 먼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요리를 업으로 삼는 그에게 치아 문제는 더는 미룰 수 없는 과제가 됐는데요. 그래서 다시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기 왼쪽 위에 어금니에 크라운 치료를 이제 받으러 이제 하단에 이제 집 근처에 있는 치과를 갔었는데 이제 거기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마취 주사 놓을 때도 주사가 너무 아팠고 이제 입을 벌리고 이제 있는 시간도 막 갈 때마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막 이렇게 벌리고 있는다든지 또 이제 횟수도 일주일에 뭐 한두 번씩은 가게 되면서 아무래도 이제 입을 벌리고 있고 그런 자체에서 누워 있고 이런 자체에서 무섭기도 하고 좀 아프기도 하고 많이 불편해서 좀 고-, 공포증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이제 큰 어금니 부위를 타치과에서 이제 오래전에 신경치료도 하시고 깎아서 씌우는 크라운 치료도 하셨는데, 치아 뿌리가 이렇게 한 세 개 정도가 있는데 그 치아 뿌리가 뼈를 꽉 잡고 있어야 되는데 잡고 있어야 될 뼈가 이제 감염이 돼서 뼈가 녹으면서 냄새도 나고 피도 나고 조금 많이 불편하셨던 것 같아요. 환자분께서는 아무래도 이전에 치과 치료의 어떤 기억들이 트라우마가 돼서 치과에 가는 것들이 좀 불안하기도 하고 공포감을 가지시기도 한 것 같습니다.
두려움을 이겨낸 첫걸음, 치료를 시작하기에 앞서 전반적인 검사가 진행됩니다. 치료를 결심하게 만든 건 의식하 진정법. 자는 사이 치료가 끝난다는 한마디에 마음이 놓였던 건데요.
빼야 되는 치아 옆에 있는 치아에 보시면 이제 치아가 썩어가지고 또 치아가 부서진 그런 부분이 관찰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큰 이제 사랑니가 턱 안에 이제 매복이 되어 있는 상황이셨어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나는 한꺼번에 좀 자면서 치과 치료를 받고 싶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환자분께 의식화 진정법을 이용한 이제 중, 중등도 진정 마취 상태에서 이 모든 것들을 같이 치료를 저희가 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치료 계획을 확립하게 됐죠.
미뤄왔던 치료, 오늘에서야 마침표를 찍습니다.